아, 예. 저 어머니가, 예? <coughs> 지금 저 어머니 뭐 정신병원에 막 여러 번 지금 가다 놓고, 예? 해서 너무 이제 고통받고 해가지고, 예, 저희들이 이제 만나러 왔어요. 예. 이게 뭐 집회하는데 계속 다니고 막 한다고 그렇게 가둬가지고 정신병원에 그렇게 가둬서 저런 어머니를 그렇게 해서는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거는 진짜 법이 잘못됐고 이거를 국민분들이 좀 도와주셔야지. 저 국민의 우리 대한민국 어머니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왜 살인자들을 그 피내에 서서 우리는 방송을 안 내보내냐?
그러니까
당연히 방송을 내보내고 국민들한테 알려서 심판을 해야 돼, 받아야 돼.
엄마 이게 보건복지부에서
보건복지부도 인간이요, 사람이요.
이게 질병 코드하고 어? 정신질환 코드 가지고 국민들을 이렇게 한 거라 어? 아무도 이거를 모르고 있었었어. 응?
이런 사람들 당연히 감옥에 보내야 돼요.
그럼.
그런데 이걸 우리가 다 이제 밝혔어. 응?
수고하셨어.
응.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어머니들 이렇게 찾아뵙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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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들 힘들고 힘든 와중에도 이렇게 나가서 시위도 하시고 고생도 하시고 그래서 같이 빨리 우리도 뭐 우리도 개개인이 피해자고 힘이 없잖아. 응? 그래서 같이 좀 이렇게 어? 언론사에도 알리고 이걸 알리려고.
언론사 지금 새로 바뀌어진 정부 앞장서야 돼.
그래.
저 박재관 이순신 장군님 후손 후손 박재관님 장군님은 이 목숨 내놓고 이렇게 밝혀주시며 이 정부에서 앞장서야 돼.
예.
응? 왜 박재관님이 이거 할 수 없는 일이요. 이거 알리기만 하지 이걸로 권력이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다 그 말이요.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대통령이 그저 국민들이 국민들이 대통령 권력을 주냐고.
맞지, 맞지. 힘이 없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요. 권력이 없어서 못 된다고 박지원 대통령은 이거 알려만 줄게. 근데 이 정부가 박재관 대통령 저 박재관
박장군. <laughs>
박재관
박재광.
박재광이에요.
예, 형님.
박재관
예, 광.
훌륭하신 이순신 장군님.
<laughs> 어머니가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
이세요 후손이요. 훌륭하신 박재강 대통령이 대통령한테 무궁화 대통령 무궁화 훈장을 주시고 훌륭하신 박재강 이순신 장군님한테는 훌륭하신 아니죠 대통령 무궁화 훈장을 받을 사람이요.
무궁화 훈장 훈장 받아야지.
받아야 돼.
이 비밀을 밝힌 사람인데.
세계 다 알려야 돼.
세계 다 알렸어 지금.
그게 어머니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힘이 없었잖아. 그래서 이제 그 단체를 만든 거야. 그래야 힘이 생기거든. 이 우리가 지금 만든 단체는 어머니들이랑 이렇게 피해자들이랑 국민들이 몇 명 모이잖아. 그러면 국회의원이나 언론사하고 교섭을 할 수 있는 교섭권이 생겨. 동등한 입장이란 얘기지, 쉽게 얘기하면. 어? 그래서 어머니가 아까 말씀하신 우리는 피해자들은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박재강 장군님은 이 사건만 알렸을 뿐이지 권력이 없기 때문에 이거 살 수 없다고.
그래서 우리는 어?
내 얼굴 안 나오지?
왜 안 나와?
우리는 어? 이제 시민단체를 만들었기 때문에 국회의원 저기 의원님들하고 정당이나 언론사하고 같은 힘을 갖게 된 거야, 어머니. 어머니들이 회원이 돼서 어? 옆에서 같이 어? 말씀해 주시고 어? 한 목소리 내주시면은 어? 그런 힘이 생기는 거야, 어머니. 어머니가 지금 걱정하시는 말씀 그게 이제 힘이 없는 게 아니라 힘이 생기게 된 거야. 그거를 저희가 지금 막 광섭이랑 우리 피해자들이 모여가지고 단체를 그래서 결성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단체가 이제 결성이 돼서 어머니 이제 찾아뵈러 온 거야. 그 전에는 우리가 단체가 결성이 안 됐었거든. 응? 그래서 이제 단체 이제 결성하고 피해자들 많이 이제 모으고 이렇게 내가 다 찾아 돌면서 다 만나가지고 다 가입하고 그래서 단체가 형성이 돼서 이제 어머니 한번 뵈러 온 거예요. 응. 그래서 이제 최대한 빨리 어? 몇 개월 안에 어? 이것이 세상에 알려지고 어? 어? 어머니들이 <clears throat> 피해받는 거 이거 어? 보상도 받고 중지되게끔 우리가 그렇게 어머니 여기 있는 요 광섭이랑 예? 예, 그렇게 저랑 또 여기 도와주시는 피해자분들이랑 같이 그렇게 해나갈 거니까 어머니 어? 조금만 기다려주셔. 예? 예?
나는 법인 줄 알았다고요. 법인 줄 알아. 못난 사람 인종차별해서 사형시킨 사형이 아니요. 법이 아니요.
잘못된
그래. 네. 에휴,
나는 차라리 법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잘못된 법이야.
법이 없었으면 못난 사람들이 38선에 가서 목숨 걸고 응? 나라 지켜서 이 살인자들 응, 나라를 지켜서 살인하고 자빠져 살인해서 돈을 받고 응? 돈 받으면서 살인하는 거요. 응?
맞아.
그 돈을 받아서 계집자 사고 맛있는 거 사처먹고 돈 못 사서 자식들에게 물려준다는 거 이거 있을 수 없어.
그래.
다 사람들이 쭉 국민학교 다녔죠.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런 데 다 인터넷 올려요. 응?
음.
다 일어나야 돼 이거.
우리 올리고 있어.
어머니, 어머니, 인터넷뿐만이 아니라,
응, 응,
그냥 초등학교부터 다 올려야 돼.
응,
음,
초등학교부터 요 지금 국민들이 전혀 몰라요. 전혀 몰라.
응,
지금 이렇게 어머니 만나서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도요, 대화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어머니한테는 스타린 가스하고 머스타드 가스를 때려 붓고 있어요. 마비가 오는데 제가.
응, 응.
이 80세 먹은 어머니 식사하시는데 이 어머니 81
나 81살에 81살.
80알.
드신 어머니 요 식사 이거 빈약한 식사 이거 챙겨가지고 다니시면서, 네?
응,
이렇게
응.
하는데 여기다가 지금 약을 때려 붓는 거예요. 이 살인자 새끼들이 화학물질을.
이 옥수수도 예, 어머니가 우리 먹으라고 준 거예요. 예? 저도 이거 먹고 있어요. 예. 어머니가 예? 이래, 예.
그럼 어머니도 지금 기억이 말씀하시다가
심장이 통증이 와요. 엄청 장난 아니에요. 저도.
기억이 안 나고 막 그러잖아요.
예. 이상한 사람 만들라고.
어?
응.
기억이 안 나고 그러잖아요.
응.
그게 약 쏴서 그러는 거야, 어머니.
응.
알지? 응.
어머니 방에서 하시지 뭐 어머니도.
기억이 뚝뚝 끊겨. 기운도 쭉쭉 빠지고.
<laughs>
그죠?
응. 요 차량 뒤에 있죠? 비상 깜빡이 켜놓고 보세요.
그래, 우리 어머니가 또 여기 고향 분들 얼굴 보면은 부끄럽다고 얼굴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얼굴은 안 찍어요.
차량 왔다 갔다 하고 집중 공격하는 거예요. 네. 얼굴을. <laughs> 네.
어머니 걱정하지 마셔. 얼굴 안 나오겠지 그러니까.
아유, 그럼.
어?
천천히.
그러니까.
<laughs>
나는 나 이거 저라고 다 찍어 이거.
예. <laughs> 그러지.
이게 뭐 저기 어머니가 이제 어?
음, 이거.
아유 저기 부끄럽다고 그러는데 뭐가 부끄러워.
<laughs>
이거 이 국가에서 이렇게 테러를 해가지고 힘들게
음.
국민들이 이렇게 어머니 힘들게 한 거지 뭐가 부끄러워. 응? 뭐 하나도 없어.
아휴.
이 보건복지부 <laughs> 이 사람들이 부끄러워야지 우리가 왜 부끄러워야 돼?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 참 국민들한테 부끄럽지 않은가 도대체. 응?
이렇게
네.
저희도 이제 아침을 거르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어머니도 김밥 하나씩 세 개 사와가지고
참 이렇게 밥 한 그릇 먹고 사는 게 힘드네요. 응? 국민 여러분. 예.
식사를 하고
예. 아니요. 지금 어머니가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얘기 못하게 하려고 보세요. 정말 힘들어요, 어머니가. 사람, 치매 환자, 얘네들은 어머니들을 저기 하면 치매 환자라고 해서 막 기억 못하게 하려고 저렇게 해서 치매 환자 맞다, 어? 이렇게 해서 저 정신병원 보내고, 어? 그 저 F코드 계속 관리해가지고 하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응? 처음에 말씀 잘 하셨어. 근데 왔다 갔다 하면서 누적이 되니까, 응. 또한 전화기에서 이제 무인으로서 그분한테 공격하는 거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들도 그걸 다 아셔야 되는데 그 해결할 방법이 없잖아. 이게 뭐 법으로 개정된 거라 그 개정하지 않으면은 온 국민이 지금 다 당하는 거예요. 예, 다들. 예. 관리 감독하면서. 여기가 사임당로 19길이네요. 예. 19길. 이렇게. 예.